Hi hi, 오늘부터 하게 될 저의 또 다른 주 컨텐츠 박마랭의 발로란트 일기, 줄여서 박발기. <clears throat> 오늘의 이야기, 요놈 요것이 물건이요, 시작합니다. 여느 때와 같이 평화롭게 큐가 잡혔고 저는 요루 유저이니 오멘을 픽합니다. 뭐지 이 새끼는? 우선 권총 라운드. 개같이 멸망.
앙.
아무튼 밴달을 뽑았습니다.
죽으네.
빛감을 사고 자주 쓰는데 쓰다가 느끼는 건데 잘 안 맞아요.
그건 네 손톱.
오 퍼킹 범죄자 새끼!
아, 바로 아래 붙어있어.
캐리 캐리.
모래사기.
뭐? 안해? 안해! 안 할 거야, 씨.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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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어? 어, 캐리?
그래, 내가 범죄자 다 죽여줬어.
아무튼 안 맞아. 왜 잘 맞냐?
Hi.
Ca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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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y.
내 거야, 임마.
어, 안 맞잖아. 자, 봐봐. 안 맞잖아. 그래서 어떠한 스킨을 써보았죠. 그건 바로 엔데버 밴달. 엔데버 밴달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죠.
달. 보여줄 수 있긴 하냐?
아이, 당연하지. 자, 잘 봐. 아씨, 이거 뭐야?
화살이 날랐는데?
에이.
수류탄!
둘 다 저기. 레이나 120.
나 총 없어.
배터리. 나이스.
이게 바로 엔데버 밴달입니다.
어, B야.
수류탄!
너 내 baiting이 돼줘야겠다.
뭐? 양아치네?
미드 사운드.
일단 남자든 여자든 잼민이는 확실한 것 같아. 야, 너 내 baiting이 돼줘야지, 어디가.
개새끼야.
들어가봐.
오케이, 들어간다.
<laughs> 그렇게 들어가라는 건 아니었는데.
아, 이 아저씨 자꾸 나한테 화살을 쏴.
너 내가 맞을 뻔했어.
나머지 적팀이 적팀 베이스에 있다고 하네요.
야야, 확인해봐. 확인하고 킬 하나는 나한테 줘.
이럴 때 역시 폭탄을 먼저 던져주는 게 있자.
아씨.
없다 없다 없다.
없잖아. 아, 진짜 구라핑 저거. 아우 쉣! 저게 뭐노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일단 우리 팀 요루는 심각한 것 같네요.
Oh my, oh my, oh shit, oh.
레이지
Oh shit!
하나 돌리고
오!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
너 나가라.
아무튼 엔데버 밴달은 좋습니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야, 엔데버 밴달이기 때문에 폭탄으로 킬을 할 수 있었죠. 엔데버 밴달이 얼마나 예쁘면 우리팀 브림까지 타면 됩니다.
아야 개새끼야.
엔데버 밴달이기 때문에 폭탄을 날릴 수 있었죠.
뒤졌잖아.
이게 바로 엔데버 팬텀.
이거 보면 또 개옥지야. 이 새끼 또 뭐야?
엔데버 고스트여서 KO를 AI처럼 만들 수 있었습니다.
이건 럭스 고스트잖아.
나갔고 하나는
우리 체임버로 탐내는 엔데버 밴달 역시
오퍼 대신해 주는 것 같은데?
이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서래? 다리 안 돼?
역시 엔데버 밴달.
나이스.
엔데버 밴달이기 때문에 저희 팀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. 역시 밴달은 엔데버.
일단 내 할거는 아니고. 우리.
끝.